콘치즈도 있어요. 콘치즈 이따 시킬게요.
예, 콘치즈 당연히 시켜야 되고요.
헐, 콘치즈다. 미쳤다.
이게 뭐예요? 네?
콘치즈. 콘치즈 시켰잖아.
아, 떡치즈라는데? 아, 제가 떡치즈를 시켰나요? 아, 제가 잘못 시켰나 봐요. 네, 잘 먹겠습니다. 요거랑 요거만 뭘 그렇게 째려봐요. 미안해요.
콘치즈를 안 시켜?
이거 내가 다 십 분 다 먹을게요.
너 다 못 먹으면 어떡할래?
그러면 미안한 일이죠. <laughs> 미안하다, 얘들아.
알면 됐어.
역시 용서가 빠르고 뒤끝이 없고 우리 은하는.
휘수 덕분에 새로운 스타일의 안주를 알아가네.
어머.
너무 맛있어. 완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너무 맛있어. 야, 나 이제 그만 미안해도 돼?
미안해할 필요없단다.
<laughs>